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.
십이월 십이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계엄사태 한국에 던진 한강의 반폭력 생명파괴 메시지. 두 번째 제목은 국정 불확실성 해소 최선의 방법은 십사일 탄핵 가결이다. 세 번째 제목은 관련자 증언으로 드러난 윤거짓 해명, 강제수사 속도 내야.
십이월 십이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마구잡이 중복 수사, 볼썽사나운 전리품 차지 경쟁. 두 번째 제목은 장군들이 자기 살려고 군 주요 기밀 유출하고 울고. 세 번째 제목은 탄핵소추 가능성 높아지는 윤 거취, 법의 길이 유일한 해법.
십이월 십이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내란 속에 지목된 윤, 탄핵만이 헌정질서 조기 회복 길이다. 두 번째 제목은 대혼란 속 고용한파 성장 둔화, 경제 극복엔 여야 따로 없어야.
십이월 십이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법 정책 제자리, 한국 에이아이 빅쓰리 도약하겠나. 두 번째 제목은 경제위기 대응, 민관이 함께 뛰어야 한다.
십이월 십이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정치, 삼성의 부정적 영향, 지적한 티에스엠씨 창업자의 아픈 충고. 두 번째 제목은 탄핵할 테면 해보라는 윤 대통령, 여당은 역사 두려워야. 세 번째 제목은 명백해진 윤 내란 수괴 혐의, 체포 구속 늦출 이유 없다.
십이월 십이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전국 혼란의 고용 한파까지 경기 부양 서둘러야. 두 번째 제목은 줄탄핵 줄체포 줄수사, 행정 국방 치안 공백 우려스럽다. 세 번째 제목은 모리스창까지 걱정하는 한국의 정치 불안과 기술력 문제.
십이월 십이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비상가동 에프포, 금융시장 안정 총력 대응을.
두 번째 제목은 여, 좌고우면 말고 떳떳하게 탄핵 표결 임해야. 세 번째 제목은 이 판국의 정치파업, 생산 현장 멈춰 세워선 안 돼.
십이월 십이일 서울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질서 있는 퇴진 해법은 탄핵안 자율표결뿐. 두 번째 제목은 북 도발하면 주한미 대사도 걱정하는 안보 공백. 세 번째 제목은 탄핵 정국의 반도체 에이아이 법마저 팽개칠 건가.
십이월 십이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비상계엄 탄핵 정국의 된서리 막고 있는 강원도. 두 번째 제목은 초등학생 감소, 지역 소멸로 이어지지 않으려면.
십이월 십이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 와중에 당권 욕심내는 친윤계, 부끄럽지도 않나. 두 번째 제목은 조속한 국정 혼란 수습, 탄핵 밖엔 길이 없다.
십이월 십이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군 통수권 문제 속히 정리해 한치의 안보 공백도 없게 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정치 불안의 경제 위기 전이 막고 기업 살려야 한다. 세 번째 제목은 대통령실 압수수색 시도, 국헌 문란 다시는 없도록 해야.
십이월 십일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군 통수권 외교권 공백, 한미동맹 빈틈없게 해야 한다. 두 번째 제목은 시장 기업 패닉, 여야정 거국 경제내각 각오로 넘으라. 세 번째 제목은 거짓 확인된 윤, 경고용 계엄과 호가 호위 친윤 모렴치.
십이월 십일일 헤럴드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대한민국 시계를 계엄의 시간에서 한강의 시대로 되돌려 놓으라. 두 번째 제목은 여야정 비상경제회의 한국경제 복원력 마중물대야.
십이월 십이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석열 옹호 진화위원장 내란 침묵 인권위원장 자격 없다. 두 번째 제목은 이 와중에 당 주도권 잡겠다는 친윤계, 낯 두껍다. 세 번째 제목은 용산 압수수색 김용현 구속, 내란 윤석열 긴급 체포하라.
십이월 십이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탄핵 정국에서 길 잃은 교육 정책, 피해는 누가 보나. 두 번째 제목은 북한 도발 시 군 통수권 누가, 미 우려, 우린 걱정도 안나.
십이월 십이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탄핵 정국 혼란 틈탄 반시장 반기업 입법 강행은 안 된다. 두 번째 제목은 소극적 저항으로 유혈 사태 막은 현장 지휘관과 장병들. 세 번째 제목은 김용현 구속, 조지호 체포, 용산 압수수색, 임박한 윤 조사.
십이월 십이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 하야 없다는데 국힘 탄핵 거부할 이유 있나. 두 번째 제목은 내란 후 무정부 상태, 여야정 비상경제협의체 만들라. 세 번째 제목은 십이 삼 내란 수사, 권한 시비 끝내고 경찰 중심으로 해야.
십이월 십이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굳어지는 대통령 탄핵, 절실히 요청되는 정치권의 절제된 행동. 두 번째 제목은 환율 방어, 시기 놓치면 위기론까지 나올 수 있다. 세 번째 제목은 민주당 내각 줄줄이 탄핵 고발, 국정을 마비시키겠단 건가.
십이월 십이일 국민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민주당, 황당 법안에 눈길 돌리지 말고 민생에 올인해야. 두 번째 제목은 비상계엄 관련자들 성실히 수사 응하고 책임 다하라. 세 번째 제목은 십사일 탄핵안 처리로 한국민주주의 회복력 보여줘야.
십이월 십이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십사일 국회 윤 탄핵안 표결 결과에 여당 운명 달렸다. 두 번째 제목은 국정 불안 해소 경제 위기 극복만은 여야 머리 맞대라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